2025년 상반기 베트남의 GDP 성장률은 7.52%, 이는 베트남 통계총국 GSO에 따르면 2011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산업, 서비스, 수출 모든 분야가 함께 성장한 결과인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묻고 있습니다. 지금 투자하거나 창업을 한다면 어디를 봐야 할까? 이제 숫자에 근거해 실제 기회가 있는 업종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비스업입니다. GSO에 따르면 행정지원 서비스 분야는 14.6% 성장했습니다. 스타트업 자문, 회계, 법률 같은 B2B 서비스가 빠르게 성장 중이죠. 컨설팅 창업이나 전문가 네트워크 플랫폼, 지금이 진입 시점일 수 있습니다. 숙박 외식업은 10.5% 성장했습니다. 관광이 회복되며 호텔, 카페, 골프 패키지 사업이 활기를 띠고 있죠. 운송물류업은 9.8% 성장, 산업무역부 MOIT에 따르면 전자상거래 물류와 냉장 배송 수요가 폭증했습니다. 도심 라스트마일 배송, 중소물류창고 투자도 유망하죠. 그렇다면 산업과 제조업은 어떨까요? 산업 전반도 뜨겁습니다. GSO에 따르면 제조업은 11.1% 성장, 특히 전자부품, 반도체 후공정, 자동화 설비 중심으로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삼성, 엠코, 인텔 등 글로벌 기업들이 베트남에 투자 중이며 관련된 하청 생산, 기술 납품, 자동화 솔루션이 투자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죠. 건설업도 9.6% 이상 성장, 인프라 개발과 함께 인테리어 자재, 건축 설비 유통 사업에도 기회가 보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투자나 사업을 구성해야 할까요? 같은 시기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안정성을 원한다면 금융보험 업계 펀드, 디지털 연금 상품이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규모 창업을 고려한다면 외식, 물류 기반 사업, 숙박 프랜차이즈가 유망할 것 같네요. 중장기 성장을 노린다면 첨단 제조 하청, 자동화 설비, 농업 기술 플랫폼이 미래를 선도할 수 있습니다. 기획투자부 MPI는 2025년은 내외국인 모두에게 투자와 창업의 기회의 해가 될 것이라 전망하였습니다. 기회는 특별한 누군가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의 흐름을 읽고 먼저 움직인 사람에게 현실이 됩니다.